반갑습니다. 제주시 부시장 변영근입니다. 오늘 이 김만덕 정신이 이렇게 살아 숨쉬는 우리 건입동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오늘 또 김만덕 양조장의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오늘에 있기까지 많은 노력과 수고를 해주신 우리 김명범 대표이사님, 그리고 JDC의 김현민 부이사장님과 그리고 김창건 회장님, 여기 오신가 고창근 위원장님, 그리고 고원평 위원장님, 평소에도 이렇게 봉사하시는 우리 지역의 분들이 다 여기에 계십니다. 너무 반갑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또 특히 제가 들었는데 이 양조장에서 나는 있던 수익금은 또 우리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여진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뜻깊은 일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건입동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사회가 더욱 따뜻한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제주시에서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봉사의 현장에서도 또 이런 우리 현장에서도 늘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애쓰시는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입동 양조장에 그리고 건입동 마을회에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